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하이파이 코인입니다. 자, 이틀 연속 이렇게 증, 어, 음봉으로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생기는데, 자, 하락과 조정이죠. 하락과 조정, 이 두 가지는 뉘앙스가 좀 다르죠. 하락은 이제 시세가 끝나고 이제 하락 전환하는 이런 개념인 거고, 조정은 자, 상승 구간에 잠시 쉬어가는 숨 고르기 이런 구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자, 같은 현상을 보고서도 이 두 가지 관점을 이제 각각 가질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어떤 관점을 가지냐에 따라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지 아니면 손절로 마감하는지 이게 나뉘게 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이제 말씀드리면 일단 이거는 조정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력들은 자, 지난 구월 십육일 이후에 자, 저점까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자, 급락을 시켰는데, 자, 활발하게 이 기간 동안 열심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하는 것은 자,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정황들이 뉴스, 어, 기사로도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자, 업비트 추정 주소에서 하이파이 유통량의 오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자, 그리고 해당 주소가 지난 수일 동안 하이파이를 매집 중이다라는 이런 기사가 십일월 팔일 날 나왔습니다. 불과 사 일 전이었죠. 바로 이 구간에 이미 나왔던 기사이고, 자, 그렇다고 하는 것은 세력들이 이 기간 동안 이제 활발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모든 이평선이 지금 수렴 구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곧 완전 정배열의 초입 구간까지 만들어 둘 건데, 자, 이 수렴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가 모여지는 구간이고요. 에너지가 모여지게 되면은 상방으로든 하방으로든 분출하게 됩니다. 그렇게 방향성이란 걸 갖게 되는 구간을 마련하는데, 자, 일단 세력들은 최근 저점부터 고가까지 벌써 백이십 퍼센트 들어 올렸습니다. 두 배 넘게 들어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삼 일 전과 사 일 전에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자, 추격 매수가 굉장히 많이 자, 유입이 됐는데, 자, 이틀 동안 지금 개미털기 하고 있는 겁니다. 개미털기. 자, 세력들도 자, 자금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들어 올리고 다시 한번 눌러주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시키는데, 이런 눌림목 구간에 지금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세력들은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살짝 펌핑을 합니다. 살짝만 펌핑해 주게 되면은 개인들의 추격 매수가 유입이 되고, 이 추격 매수를 통해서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됩니다. 세력들은 상승 흐름에 전부 다 개입하는 게 아닙니다. 자, 추격 매수를 통해서 네, 급등을 시키는 거고, 또 추격 매수가 충분히 쌓이면 다시 한번 개미 털기 하면서 다시 한번 펌핑해주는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어, 상승 구간에서 지금 추격 매수를 하시면서 예, 세력들의 불쏘시개 역할을 하시면 절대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자, 우리는 세력들이 펌핑할 때 집중적인 매집을 하는데 이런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확인한 이후에 안전하게 공략을 해 들어가실 거고요.
자, 그러면 이 매집 정황들은 자, 우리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자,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자, 그래서 이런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가 있는데, 자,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고, 자, 지금 보시면 거래소에서 지갑 또는 지갑에서 지갑, 지갑에서 거래소, 이렇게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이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이죠. 자, 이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자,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자, 이 내용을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링 결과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께는 세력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매집을 할 것이니 바로 매수에 가담해 주어라, 반대로 매도를 해주면 된다, 비중은 어떻게 실어주어라 라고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카톡방 통해서 여러분께 이 사인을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십니다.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이 지난 구월 십육일 고점 찍었고 지금 저가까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급락 흐름이 나타났는데, 이 구월 십육일이 육일날 자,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이 선물 거래소 상장이 되는 것은 보통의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작용되는데, 자, 하이파이 코인에 대해서는 악재로 작용했죠. 자, 왜냐하면 이 선물 거래소는 자, 두 가지 포지션이 있습니다. 자, 롱 베팅, 상방 베팅이죠. 그리고 숏 베팅, 하방 베팅입니다. 숏은 보통 공매도라고 하, 라고 하죠. 자, 공매도는 일단 가격을 높이 띄운 이후에 자, 급락을 시키는 겁니다. 가격을 떨어뜨릴수록 수익이 많이 나는 예, 구조이죠. 우리와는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 지금 지난 유월 십오일 저점 찍은 이후에 자, 구월 십육일까지 구백구십팔 퍼센트, 천 퍼센트 열 배 상승했습니다. 열 배 상승했기 때문에 자, 밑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이런 먹을 자리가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의 타겟이 바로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 흐름 나타나게 됐던 거고, 이제는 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이 지금 한 달 반 시간 동안 굉장히 활발하게 매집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도 완전하게 지금 바닥을, 바닥 신호를 바닥 패턴을 만들어 놨고 이제 방향을 살짝 틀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자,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은 자, 위험, 아, 공매도도 공매도를 치기 굉장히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세력들의 영역이 아니고 이제는 반대로 롱 베팅, 상방 베팅 포지션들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젠 굉장히 강력한 매수를 자, 유입시킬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은 절대 하락이 아니고 조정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개미 털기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균대가 낮추셔야 되고, 기존 홀더분들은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는 이런 자, 기회로 삼으시면 되고, 자, 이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특징이 하나 있죠. 세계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자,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낸스죠. 지금 거래 비중을 보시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업비트를 보시게 되면은 바이낸스보다도 이 점 사 배, 자, 육십삼 퍼센트죠. 이 점 사 배가 더 많습니다. 자, 이게 뜻하는 바는 자, 바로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 자, 투자 심리 자극해 주게 되면은 군중 심리가 작동됩니다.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자, 어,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오게 되죠. 세력들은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계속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 거고요. 자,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 여러분도 잘 아시는 룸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이 코인도 하이파이 코인과 동일하게 유월 십오일 저점 찍었고요. 자, 신고가를 냈습니다. 그렇게 천삼백사십 퍼센트, 자, 정말 경이로운 예, 열다섯 배죠. 굉장히 강력한 급등 흐름 전개되고, 이렇게 자, 김치 프리미엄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자, 그래서 이 하이파이 코인 지금 자, 들어올릴 수 있는, 자, 들어올리기 위한 지금 초입 구간, 초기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조정장이죠. 자, 뚜렷한 대장주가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기 너무나 좋은 환경입니다. 세력들도 이 조정장의 분위기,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십 분 활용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폭등 흐름 전개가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좋은 맥점 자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사인이 새벽이든 언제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사인 나오는 대로 제가 시간 가리지 않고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거고요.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네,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네, 같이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